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건 뭐 이런 식이었어. 주사위, 주사위를 한 번 던져. 예전에 배운 거. 한 번 던져. 뭐라고 할까? 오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찾아라. 이게 예전에 배운 거야. 그럼 주사위를 한 번 던지면 나올 수 있는 게 총 여섯 가지인데 그 중에 오의 약수는 오, 일, 두 가지죠. 이렇게 해서 약분해서 풀었어. 자, 근데 조건부 확률은 어떤 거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 풀어서 쓰면 주사위를 내가 한 번 던졌어. 그랬더니 몇이 나온지는 잘 모르겠지만 삼 이하의 눈이 나왔대. 주사위를 하나 던졌더니 내가 못 봤어. 근데 이혜림이 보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은데요? 이렇게 말해준 거야. 그래서 삼 이하의 눈이 나왔다고 할 때 그 수가 오의 약수일 확률을 찾아라. 이런 게 조건부 확률이야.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정확히 얼마인지는 몰라도 일단 삼 이하의 눈이니까 일, 이, 삼 중에 하나를 생각해야 될 거잖아. 그래서 세 개 중에 일, 이, 삼 세 개 중에 일단은 주사위를 하나 던졌는데 삼 이하의 눈이 나왔다고 할 때니까 다른 눈이 나올 가능성은 없는 거야. 그 중에 오의 약수래. 그럼 이 일, 이, 삼 중에 오의 약수 누구밖에 없어? 일밖에 없죠? 그럼 얘 확률은 삼분의 일이에요. 이게 조건부 확률이야. 그러니까 여태까지 풀었던 확률은 그냥 뭐가 나올 확률을 찾아라 이건데 조건부 확률은 뭔가 다른 조건이 있는 거야. 어떠어떠한 일이 일어났다고 할 때 그 중에서 얘가 일어날 확률을 찾아라. 이런 게 조건부 확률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이거를 계산을 할 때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자 봐. 얘 분모 분자를 내가 육으로 한번 나눠볼게. 왜 육으로 나누냐면 주사위를 한번 던지면 나오는 경우가 여섯 가지라서 육으로 나누는 거야. 그럼 얘는 육분의 삼, 얘는 육분의 일이거든. 자, 지금 분모에 써있는 건 뭐냐면 주사위를 한번 던졌을 때 이렇게 생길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야. 왜냐면 아까 이거를 전체로 나눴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이 일은 아까 이렇게 했잖아. 일, 이, 삼, 삼 이하의 눈 중에서 그 중에 오의 약수인 거라고 했잖아. 자, 삼의 약수, 삼 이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 하고 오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한다면 얘는 뭐냐면 A 중에서 B가 일어나는 경우를 얘기하지, 얘는.
그래서 자, 봐. 얘가 뜻하는 건 A가 일어날 확률이고요. 얘가 뜻하는 건 A랑 A 중에서 B 조건을 만족하는 A 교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이 돼요. 이게 조건부 확률이고요. 우리가 이걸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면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할 때 그 중에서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쓰시오라고 하고요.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라고 할 때니까 이게 말하자면 모든 경우의 수나 마찬가지잖아. 그래서 이 A라는 사건의 확률분의 얘네들이 겹치는 사건의 확률을 찾는다. 이게 조건부 확률이에요. 다른 예로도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어떤 반에 음, 학생이 있는데, 자, 아, 왜 안 가죠? 자, 남학생, 여학생, 안경을 쓴 학생, 안경을 안 쓴 학생이라고 해봐. 몇 명이라고? 뭐 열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이라고 해보자. 네, 대충 썼어. 자, 내가 이 반의 학생을, 자, 잘 봐야 돼. 한 명을 이 반의 학생 중에 한 명을 고를 때 안경 쓴, 안경 쓴 여학생일 확률. 자, 학생 몇 명 있어? 백 명 있어. 그 중에 안경 쓴 여학생 몇 명이야? 그럼 내가 이 백 명 중에 한 명을 골랐을 때 걔가 안경 쓴 여학생일 확률은 백분의 사십이에요. 이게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거. 오늘 배우는 건 뭐냐면 내가 한 명을 골랐더니, 써볼게. 한 명을 골랐더니, 한 명을 골랐는데 내가 못 본 거야. 그랬는데 누가 알려줬어. 걔 안경 썼던데 이렇게. 그래서 한 명을 골랐더니 안경을 쓴 학생이었어. 자, 한 명을 골랐을 때 걔가 안경 쓴 학생일 때 그 학생이 여학생일 확률을 찾아라. 이 두 개가 달라. 자, 이건 뭐냐면 내가 한 명을 골랐어. 아직 보진 않았지만 걔가 안경을 썼단 얘기를 들은 거야. 그래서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걔가 여학생일 확률을 골라라야. 자, 그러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라고 했잖아. 그럼 우리 안경 안 쓰는 고려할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안경 쓴 몇 명 중에서 오십 명 중에서 걔가 여학생일 확률을 찾는 거니까 오십분의 사십이라 얘가 답이 달라져. 자, 그런데 이때 이 오십분의 사십에 대해서 조금 다시 생각을 해볼게요. 아까 주사위 문제처럼 지금 방금 찾은 오십분의 사십에 아, 여기다 그냥 쓸까? 분모 분자를 지금 여기 학생 총 몇 명이야? 백 명이지. 분모 분자를 백으로 나눠볼게. 자, 그러면 이게 백분의 오십, 얘는 백분의 사십이거든. 자, 여기서 얘는 뭐냐면 분모에 나오는 건 안경 쓴 학생이 총 오십 명이잖아. 학생을 한 명 골랐을 때 안경 쓴 학생의 확률, 이 전체에서. 얘는 이 사십 명은 뭐냐면 안경 쓴 여학생이잖아. 한 명을 골랐을 때 얘가 안경을 쓴 여학생일 확률이거든. 자, 우리가 얘를 기호로 어떻게 적냐면 뭐뭐일 때 뭐뭐일 확률을 찾아라. 조건부 확률은 여기 막대기를 하나 그리거든. 바라고 읽어 그냥. 자, 그때 여기에다가 이 바 뒤에는 뭘 쓰냐면 뭐뭐일 때라는 전제 조건을 쓰는 거야. 여기서라면 안경 쓴 학생이었다. 그 중에서 여학생일 확률을 찾아라. 근데 얘 계산을 전체 백 명을 가지고 계산을 한다면 분모에는 안경 쓴 학생 중에 생각해야 하니까 안경 쓴 학생의 확률. 분자에는 둘 다 만족하는 거. 이 중에 얘를 찾는 거니까 여학생이면서 안경을 쓴 학생일 확률. 그래서 P, A bar B를 찾아라 라고 하면 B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그 중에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찾아라야. 그러면 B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에 대해서만 생각하기 때문에 피비분의 피에이 교집합 B로 계산을 하면 돼요. 이게 조건부 확률이고요. 책에도 친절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백일 쪽에 확률의 곱셈 정리라고 나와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이 식 있지? 그냥 이 식 변형이야. 이 식을 <clears throat> 양변에 피에이를 곱해. 그럼 좌변은 P, B bar A 곱하기 피에이가 되고 우변은 피에이 교집합 B가 되겠죠? 이게 곱셈 정리라고 거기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백일 쪽에 나와 있는 거는 굳이 외울 필요는 없겠지. 외우고 싶으면 외우지만 이거는 굳이 외울 필요 없고 그냥 나와 있는 이 식을 필요에 따라서 잘 변형하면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우리는 뒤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필수예제 일 번을 한번 보죠. 자, 필수예제 일 번 문제를 읽어주세요. 자, 일 번만 한번 풀어볼게요. 자, 중, 뒤에 보면 P, B bar A라고 나와 있지. 자, P, B bar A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게 A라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B가 일어날 확률을 찾으시오기 때문에 A라는 사건이 일단 일어난 거니까 그 중에서 B가 일어나는 걸 찾는 거야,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피비 알려줬네. 아, 피에이 알려줬네. 피에이가 몇이야? 오분의 이. 자, B교집합 A, A교집합 B로 바꿔서 써보고요. P, B bar, B bar A가 문제에서 사분의 삼이라 했거든. 그럼 여기서 양변에 오분의 이를 곱하면 뭘 찾을 수 있어? P, A 교집합 B를 찾을 수 있어요. 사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이라 몇이야? 십, 십분의 삼이 되겠죠. 근데 찾으라는 게 이거잖아. <clears throat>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야. 드모르간의 법칙 쓰면 얘가 뭐가 돼? 어, A 합집합 B의 여집합. 자, 그런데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확률이니까 일에서 A 합집합 B 확률 찾아서 빼면 되고요. A 합집합 B의 확률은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교집합 해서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이 번도 계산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이 번을 보면 이거 지금 방금 했던 거랑 비슷한 거야. 문제를 읽으세요. 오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대. 자, 두 학급의 학생 중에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이걸 그냥 의미만 따져서 푼다면 한 명을 뽑은 애가 이미 안경을 썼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야. 안경을 쓴 아이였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 중에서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십 명 분의 그 중에 걔가 A학급 학생이었을 확률을 찾아라. 이렇게. 자, 이걸 조건부 확률로 기호를 이용해서 쓴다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어떤 학생이 안경을 썼다 라는 사건을 뭐라고 할까? 기호로. A, B 있으니까 이 사건 C라고 해볼게. 그리고 학생이 A학급 학생일 사건은 A, B학급 학생일 사건은 그냥 B라고 써볼게요. 자, 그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학생을 한 명을 뽑았을 때 걔가 안경을 쓴 학생이었다고 할 때, 즉 안경을 쓴다는 사건이 일어났다고 할 때 그 아이가 A학급 학생일 확률을 찾으시오. 자, 그리고 조건부 확률 어떻게 계산한다라고 했지? 뭐분의 P, C분의 P, A 교집합 C고요. 자, 여기서 이 P는 전체를 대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오십 명 분의 안경을 쓴 사건 이십, 오십 명 중에 A이면서 안경을 쓴 거 십육, 분모 분자에 오십, 오십을 곱하면 이십분의 십육이 돼서 아까 우리가 찾은 거랑 당연히 같은 결과가 나와요. 자, 그리고 내가 이십분의 십육까지 쓰고 생략하지만 너네는 약분 다 해서 써야 돼.
자, 삼 번을 볼게요. 자, 검은 공 여섯 개, 아, 흰 공 여섯 개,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번씩 두 번 공을 꺼낼 때, 다시 안 넣는데, 꺼낸 공 두 개가 모두 흰 공일 확률. 이건 얘들아, 그냥 중학교 때 배웠던 방법으로 푸는 게 제일 간단해. 내가 흰 공, 흰 공을 연속해서 꺼내는 거잖아. 그러면 지금 공이 몇 개가 있는데? 열 개가 있는데, 이 중에 일단 첫 번째로 공을 하나 꺼낼 거야. 자, 공 꺼냈을 때 뭐가 나올 확률? 흰 공. 흰 공 몇 개 있어? 여섯 개. 자, 이제 공 한 번 더 꺼낼 건데, 꺼낸 공 가진대. 그럼 이제 주머니에 공 몇 개 있어? 아홉 개. 그 중에 흰 공은 다섯 개. 이게 제일 간단해요. 그리고 여기 사실 책에는 조건부 확률을 이용해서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해가 되, 돼야 되니까. 읽어보시고요. 시험에 이렇게 쉬운 문제 서술형으로 안 나와. 자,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써도 틀리는 건 아니야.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굳이 조건부 확률을 이용하시오라고 한다면 풀이에 있는 걸 써야 하니까 풀이를 한번 읽어보세요. 사 번을 볼게요. 사 번은 조건부 확률. 이 조건부 확률을 이용하지 않는데, 아까 그 우리가 피에이 bar B 공식을 이용하지 않는데 삼 번 같은 문제가 나온 건 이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 어떤 일이 다른 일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첫 번째 나온 공이 그 다음 공에 흰 공이 다섯 개가 된다. 여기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조건부 확률에 나온 거고요. 사 번은 보면 <clears throat> 자, 얘는 기호로 적어볼게요. 자, 비가 내린다 라는 사건을 뭐라고 쓸까? A. 자, 공연이 매진된다 라는 사건은 B라고 해볼게요. 자, 비가 내릴 때 공연이 매진될 수도 있고요. 그럼 이거를 기호로 쓴다면, 자, 비가 내릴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이 이분의 일이고, 비가 내리지 않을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이 삼분의 일이에요. 자, 내일 비가 내릴 확률이 사십 퍼센트일 때 내일 공연이 매진될 확률, 내일 비 와, 안 와?
몰라요.
그치, 모르지. 그래서 우리는 이걸 생각해야 돼. 내일 비가 오는데 공연이 매진될 수도 있고, 내일 비가 안 오는데 공연이 매진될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적어?
써, 써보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아, 잠깐만. 근데 지금 여기서 이게 약간 쓴 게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다시 써야겠다. 얘를 이렇게 쓰자. 이게 비가 내리는 일이 일어났다고 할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이라고 써야겠다. 얘도 비가 내리지 않는 일이 일어났다고 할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이라고 써야겠다. 아까 그거는 얘랑 얘가 동시에 일어나는 일인데 이거는 비가 내린다고 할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이라고 써야 맞아. 그 다음에 여기 봐봐. 내일 비가 내릴 확률이 사십 퍼센트야. 자, 그럼 봐봐. 내일 비가 오는데 공연이 매진될 수도 있고요. 내일 비가 안 오는데 공연이 매진될 수도 있겠죠. 맞아? 비가 안 오는데 공연이 매진이 된다. 자, 그러면 봐. 내일 비가 올 확률은 몇이야? 백분의 사십이야. 비가 안 올 확률은 당연히 백분의 육십이겠죠. 내일 비는 오던지 또는 안 오던지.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는데, 자, 비가 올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이 몇이었어? 이분의 일이었어. 비가 안 올 때 공연이 매진될 확률 몇이었어? 삼분의 이였어요. 이거 그냥 곱하시면 돼요. 사실 우리가 이 기호를 굳이 적지 않는다면 이 문제는 중학생 때도 나와.
저 사십이죠. 백 분의
아, 백분의 사십. 자, 오 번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몇 쪽까지예요?
여기까지. 다 읽었냐? 기호로 적어야 되니까, 자, 공이 A 상자에서 나오는 사건은 그냥 A라고 쓰고요. B 상자에서 나오는 사건은 그냥 B라고 쓸게요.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사건이 있을 거잖아. 걔를 책에서 주로 이를 많이 쓰니까 우리도 이라고 한번 써보자. 자, 내가 A 상자랑 B 상자 중에 뭘 골랐는지는 모르겠어. 자, A 상자를 골랐을 수도 있고 B 상자를 골랐을 수도 있다. 그리고 여기서 공을 두 개를 꺼냈더니 일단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일이 일어났대. 그러니까 지금 내가 무슨 상자를 골랐는지 몰라. 눈을 감고 상자 두 개 중에 이렇게 있는 것 중에 하나를 골랐어. 그 공을 두 개를 꺼내서 이 공만 봤더니 얘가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였던 거야.
근데 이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인데 이, 이 공을 보고서 내가 아 이게 A 상자일까 B 상자일까를 생각해 보는 거야 지금. 그때 이 내가 꺼낸 아까 안 본 그 상자가 A 상자의 확률을 찾아라 뭐 이런 거거든. 자, 봐봐. 그럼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사건을 이라고 하고요. A 상자에서 공을 꺼내는 걸 사건 A라고 한다면, 자, 이 문제는 이렇게 돼요. 찾으라는 게 뭐냐면 내가 공을 꺼내서 확인을 했더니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라는 이 이라는 사건은 이미 일어났어. 이게 일어났다고 가정할 때 박스가 A였을 걸 찾아라. 그러면 아까 조건부 확률은 어떻게 계산한다라고 했냐면 일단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나온 것 중에 생각해야 되잖아. 그래서 뒤에 있는 피 이분의 그 중에서 A 상자 P, A 교집합 이를 찾을 건데, 자 그러면 봐봐. P, A 교집합 이 한번 찾아볼게. 이건 뭐냐면 내가 일단 상자 A를 고르는 거야. 근데 상자가 A랑 B랑 두 개지. A 상자 고를 확률 몇? 이분의 일. 자, 그 다음에 A 상자에 공이 몇 개 있어? 여섯 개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를 고르는데 두 개를 고르는데 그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일 확률. 그러면 흰 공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고 검은 공 네 개 중에 하나를 고른다. 또는 여기까지만 일단 쓰자. 또는 자, 내가 지금 뭐 할 것 같아? B상자를 골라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꺼낼 확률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그럼 상자가 두 개잖아. 그러면 B상자 고르는 건 A, B 중에 하나를 고르니까 이분의 일이고요. 내가 B상자를 골랐어. 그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꺼낼 확률은
C.
오, 다섯 개네. 오씨 이분의 흰 공 중에 하나, 검은 공 중에 하나. 자, 그러면 여기 분자에는 이거 계산한 거 쓰면 되겠지? 여기. 여긴 뭐 쓰지? 분모에는?
더.
그렇지. 이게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가 나오는 사건의 확률은 A 상자를 골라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 꺼낼 수도 있고 또는 B 상자를 골라서 흰 공 하나, 검은 공 하나를 차, 꺼낼 수도 있잖아. 이게 피 이라는 사건의 확률이야. 그래서 얘가 분모, 얘가 분자. 그래서 여기 분모에 이걸 쓰고 기호로 쓸게. 분모에 아까 여기 우리가 계산한 P, A 교집합 이랑 P, B 교집합 이를 쓰고 거기에 여기서 계산한 P, A 교집합 이를 써서 계산을 하면 이게 답이 됩니다. 뭐 질문 있어요?